일하고 직업이 다른 거야.
그렇지.
어.
음,
잡하고.
그 이, 이 우리가 말하는 직업이라고 하는 건 이걸 통해 가지고 일종의 나의 소득이 창출이 돼야 되거든.
음. 음.
근데 이제 일이라고 하는 건 좀 더 넓잖아. 그런 면에서 너는 돈을 버는 일에서 돈을 안 벌더라도 의미 있고 또 원하는 일을 하겠다라는 거잖아.
그치, 맞아, 맞아. 아니, 상담이 돈도 벌어.
그리고 치지 마. 넌 자꾸 사람을 치더라. 어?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있어. 나는 사실 어, 우리가 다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어, 우리는 전문직이야.
음.
전문직이라서 우리가 전문직이라고 말하는 게 특별할 건 없지. 엄밀히 말하면 이 오랜 세월을 그 자리에서 일한 분들은 나 전문직이라 생각하거든.
음, 맞아.
근데도 불구하고 왜 평생 현역 얘기하잖아. 나는 옛날에 어, 평생 현역이라는 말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었어. 근데 그건 한 십 년 전이야.
음.
지금
음.
음,
내가 오십에 이제 중반으로 들어서잖아, 우리가. 그러면 야, 점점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
음.
음.
내가 이 일을 또 한다면 잘할 수 있을까?
음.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의미도 마련해내고 내가 생각하는 그 생산성의 지점까지 계속 이걸 유지할 수 있을까?
음.
나는 계속 물음표가 찍혀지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처음에 어, 그래 꾸준히 그냥 상담하고 상담이라는 게 은퇴가 없으니까 특별히 중노년 상담은 나이가 들수록 참 매력이 있고 또 우리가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니까 그냥 그렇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나는 점점 자신이 없어져.
음. 음.
그리고 내 주제를 알게 돼.
음.
내가 맨날 하는 얘기가 전문가들은 국어하고 수학을 잘해야 된다 그래.
음.
국어랑 산수를.
음.
국어를 잘해야 주제를 알고 산수를 잘해야 분수를 알거든.
음.
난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오, 주제와 분수를 또 그렇게.
오,
어, 나의 아이디어야. 너무 좋지.
어.
아,
어. 근데 그, 안 돼, 안 돼.
써먹, 써먹으면 안 돼요? 강의할 때?
이만 원. 자. 어. 근데 이게 너무 중요한 거야.
어.
그래서 나는 내가 알게 된 거야. 아, 내가, 나는 황소처럼 일하는 사람이잖아.
맞아.
여기 있는 여자들 다 황소인데 그 중에서 내가 등치가 큰 황소잖아.
음.
근데 잠 안 자고 일하고 <laughs> 주제와 분수를 정확하게 아는데 나는 너의 혀를 뽑고 싶어.
너는 진짜 주제와 분수를 잘하는구나.
나는 네 혀가 적절치 않다고 약을 먹여버리고 싶어 아주 그냥. 아무튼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는 이제 일하기 좋은 직종이기도 하고 우리가 몸을 막 쓰진 않잖아.
음. 음.
그리고 원할 때 어느 정도는 조절이 가능한데 이 평생 현역이라는 건 불가능한 일이구나. 너무 어려운 일이고 또 고통스러운 일이구나.
음. 음.
나는 내 인생에 대해서 이제 나도 좀 이번 질문을 보면서 생각을 조금 했어. 나는 원래 생각을 깊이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 근데 내 장점이 뭔가 보면 장점이 난 진짜 많은 사람인데 그 중에서도 최고의 장점은 나의 긍정성이야.
많지. 맞아, 맞아.
어. 나는 인생이 무겁지 않아.
음.
왜냐면 뭐 그게 뭐, 뭐 시련이 없었다 이런 게 아니라 나는 시련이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음.
잘 기억이 안 나고 시련이 있었던 그 지점에서도 기쁨을 발견해.
맞아.
그 내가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큰 힘이고 그리고 나는 내 주변에 이게 또 긍정적인 해석이겠지만 좋은 사람들이 많아.
음. 음. 타고났어, 타고났어.
어, 그래서 내가 가진 게 별 볼 일 없는데 이 별 볼 일 없는 것도 빛나게 해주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진짜 많아.
음.
그 니네들이 넘버 원이잖아.
음. 음.
나한테는.
그렇긴 해.
어, 그지?
어.
내 주변에 사실은 내 친구들 중에 네가 제일 예뻐.
음. <laughs>
어. 어, 정말로 내 주변에 네가 제일 예쁘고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네가 제일 정의로워.
이쁘다고 하더라. 어.
내 주변에 있는 애들 중에 제일 정의롭고 네가 제일 이상해.
음. 나도 좀 좋은 말 좀 해줘.
<laughs>
<laughs> 진짜 그냥.
어. 아, 근데 나는 너를 보면 늘 유쾌하거든.
어, 어, 어.
나도 되게 유쾌한 사람이잖아. 근데 이제 이런 안 겹쳐.
캐릭터 겹쳐 우리. 좀 정리 좀 해야 돼.
난 이상하진 않거든.
지아야, 지아야, 절대 안 겹쳐, 걱정하지 마.
어, 너는 내가 알고 있는 애 중에 가장 이상한 부류에 들어가. 어. 내가 이제 상담을 계속 하잖아. 상담을 계속 하면서 내 친구들, 나와 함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뭘 하라고 얘기하고 싶냐?
음.
음. 나는 꼭 죽기 전에 교양으로라도 상담받으라고 얘기하고 싶어.
아, 상담.
어. 이게 사람, 이게 사람들이 이제 어떤 상담이라고 하는 게 무슨 문제가 있어야 비로소 내가 가서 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하지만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거든.
음. 음, 맞아.
그러니까 자기가 상담을 받지 못하는 사람은 참 안쓰러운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해.
음.
첫째는 자기를 내놓을 용기가 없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자기 삶을 한 번도 나, 다른 사람의 시선 속에서 정돈을 해본 적이 없는 거야.
음. 음. 맞아.
음, 맞아.
우리가 왜 정리 전문가가 따로 있잖아.
중요하다.
음.
그런 것처럼 이렇게 상담이라는 걸 하다 보면 이렇게 내 삶을 이렇게 조망하게 돼.
음.
우리가 왜 정체성이라는 게 역사적인 나하고 사회적인 나, 이게 딱 만나는 지점에 내가 지금 어디쯤 서 있고 무슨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음. 좌표를 찍는 거네, 좌표? 어.
근데 그런 걸 우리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
그렇지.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무엇으로 살고 싶은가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거든.
맞아. 음. 음.
그래서 나는 바보처럼 살았어요. 멍청이로 살았어요. 이런 사람도 되게 많은데 그 가운데 내가 꽃을 피웠다는 걸 알게 돼.
음.
꼭 잊지 않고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왠지 상담하면은 자기가 무슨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왜곡됐네.
그럼, 그럼.
나를 발견하는 길.
어.
어, 그럼.
음.
코로나 전에 뭐 했냐면 내가 기업 강의 많이 하잖아.
음.
그러면 씨이오들도 따로 이제 이렇게 강연 같은 거 듣잖아.
음. 음. 음.
뭐 리더십 뭐 이런 걸로.
음.
그럴 때 잊지 말고 내가 숙제를 내줬어. 잊지 마시고 이십 회 이상 무조건 상담 받으셔라.
음. 아.
근데 이십 회가 굉장히 긴 거잖아. 일주일에 한 번 가면.
일 년 해야 되겠네.
그래서 그게 길면 십 회라도 괜찮다. 음. 무조건 상담 받아봐라. 그래서 씨이오들 사이 붐이 일었어. 상담받는 붐.
음.
나 너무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그,
근데 나는 이게 내가 뭘 했다는 게 중요한 게 그게 얼마나 좋아. 그러면 기업가들은 기업의 정신이 바뀌고 음.
맞아.
거기서 일을 하는 근로자들은 내 삶을 돌보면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이게 꼭 문제 해결만은 아니라는 거지.
음. 음. 그렇지.
너무 좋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음.
음.
나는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다 상담가라고 생각해.
음.
누군가에게 힘을 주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기도 하고 또 스스로 성장하기도 하니까.
음. 음.
근데 어.
그럼 제일 좋은 게 남의 고민 대신 해주는 거야.
어.
<laughs>
Thank you지. 그것도 유료 상담이 최고다.
그 거기서 돈까지 들어와.
어, 어, 최고야. 사람들이 이렇게 제스처를 보잖아?
음.
움직임, 몸의 움직임을 보면 이 사람이 조언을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음, 음,
음.
공감을 잘하는 사람인지가 보여.
음, 그런 것도 보여?
어.
어, 그럼 이를테면 공감을 잘하는 사람들은 어, 이렇게 그냥 천천히 듣고 고개를 이렇게 흔들고 이
음,
음.
사람이 말을 할 것 같은 느낌을 주지 않아. 근데
음,
음.
벌써 조언을 잘하는 사람은 이제 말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스탠바이야.
마음이 급하지. 언제, 언제.
백 미터 이제 시작이야.
<laughs> 어.
<laughs> 이제 막 어떻게 할지.
타이밍만 보고 있지.
어. 근데 나는 요새 뭐 연습하냐면
음.
음,
나는 이렇게, 이렇게 자꾸 뭘 해주려고 해. 내가 뭘
맞아.
음.
해주려고 하는 게 있고.
아, 너무 아는 게 많고 똑똑해.
음.
맞아.
아, 그래서가 나서,
음.
어,
어,
음.
어, 어,
나대, 내가. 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공감의 자리에 혀가 먼저 들어갈까 봐 뭐 하냐면 자꾸 이렇게 나를 붙잡아.
어.
그래서 뭐 하냐면 책상 접지를 자꾸 해.
음.
아,
음, 아,
어, 접지를 하는
이렇게?
이렇게?
거야.
어, 나를
음,
어, 접지를 하면 어,
좀 이렇게 가라앉혀.
음.
내 스스로가 그래서 먼저 몸이 나가거나 혀가 나갈 것 같으면 이렇게 나를 눌러.
어, 음, 음.
어, 그런 거를 해.
음.
내가 아는 애 중에 걔 되게 똑똑한, 되게 유명한 애야. 내가 누구라고 말 안 한다.
음. 음.
방송에도 되게 많이 나왔어. 이 양반이 만나기만 하면 계속 욕을 해.
음.
진짜 막 귀가 아플 정도로 나.
음. 음.
다른 사람 욕을?
어, 너무 욕을 해. 뭐
주변
불편해.
피디 욕하고 작가 욕하고 뭐 그 같은 출연자 욕하고
사람들? 아, 어.
음,
막 욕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그런 얘기했어. 그러냐, 알겠는데 어, 혹시 다른 데 가셔도 내 욕을 그렇게 하시냐.
음.
내가 너무 힘이
음.
음, 뭐 직원이네.
들어가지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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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그때 농담 삼아 밖에 나가서 내 욕도 그렇게 하지! 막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그분은 지금은 방송 현장에서 사라졌어.
음.
음, 맞아.
맞아.
음,
어, 사라진 분인데 자랑질이 차라리 나.
어.
그것도
음,
음, 음, 음,
쉽지는 않은데 자랑질은 그래도 그래 너 잘났다, 어,
음,
음,
음.
재수뿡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또 자랑질하는 친구 있으면 나머지 친구들끼리 얘 없을 때 얘 욕을 해주잖아.
음.
<laughs> 그래서 어, 나머지 친구들의 관계를 돈독하게 해줘.
<laughs> 사람 느끼는 거 다 비슷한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 근데 험담하는 애는 나는 얘는 어, 뭐랄까 바이러스 같은 거라고 생각해. 난 안 좋다고
어.
불편해. 그냥
생각해.
음.
불편해. 어, 많이 불편해.
그치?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거 나는 자존심이 뭐 있냐? 어, 자존심 강한 사람들이 있는데 자존심 강한 사람들은 진짜 아무것도 갖지 못한 사람이야.
너 근데 그런
음.
응.
사람 되게 많아.
뭐 많겠지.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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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
미안하다고 사과 못하는 어른들이 너무 많잖아.
근데 나는 무조건 사과는 에이에스에이피, 가능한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해.
음.
음, 음,
그래서 어 그리고 늦게라도 난 무조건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난 사과 진짜 잘해.
음,
근데 미안하잖아?
음.
그 눈치를 딱 봐서 이제 불편하잖아? 좀 미안한데 어, 좀
음.
음.
불편하지. 어.
음.
근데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건 제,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아, 나도 자존심이 없는 사람 좀 없긴 하다. 어, 없긴 하다.
<laughs> 많이 없지.
아, 배알이 좀 없긴
많이 없지.
음.
한데 그래도 사과를 빨리 해야 아, 관계가 편안해져. 아, 그래가지고 너랑 불편해져서 뭐가 이익인데.
어.
나한테 소중한 사람한테는 나 무조건 빨리 사과해라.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미안하지도 않은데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 것도 내 문제야.
응. 그러면 계속 사과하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감정 호구가 된다.
음.
발을 밟으면 사과해야지.
<laughs>
이제 우리가 살면서 인생이 이 특별히 여인들은 맨날 여집합처럼 살아.
음.
여집합. 교집합이 없고 누구의 서포터처럼 그렇게 살아간단 말이야.
음.
근데 사실 뭐 애들 관련해서는 그게 내 욕심인지 아니면 진짜 애들 위한 건지 막 헷갈리긴 한다.
음, 음.
맞아.
헷갈리긴 한데 그래도 애들 다 크잖아? 그럼 애 낳아야 돼. 그래서 내가 뭐라 그러냐면 어, 자식이 컸다면 옆집 총각 보듯 하라 그래.
음.
옆집 총각 보듯 해라.
음,
음.
옆집 총각이 나한테 조금만 잘해줘도 얼마나 고마워.
음.
엘리베이터 버튼만 눌러줘도 하루에 막 세 번씩 절하잖아.
음.
심지어 그 총각이 잘생겼어 봐. 아, 이건 뭐 베스트잖아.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 엄마들이 어, 너무 부모 투자가 많아. 내 인생을 다
음.
맞아, 맞아, 맞아.
갈아넣잖아. 어, 이게 뭐 남편이 뭐 부족해서라기보다 그냥 이 애가 나한테는 전 인생인 거야. 전
음,
음.
인생이라서 내 영역을 확보해야, 난 이걸 심리적 포만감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딱 확보가 돼야 자식이 내게 와서 좀 섭섭하게 해도 너무 슬프지 않아.
음. 음.
어, 자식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에게 조금 불편하게 해도 내가 그래도 막 흔들리지 않는단 말이야.
음.
이렇게 안
음.
맞아, 맞아.
흔들렸으면 좋겠잖아. 엄마가 맹한 것도 좋다고 생각해. 어, 나는
맹해.
너무 맹해.
진짜 아니 완벽하려고 하는 엄마들이 애들 완벽하게 망치거든.
음.
근데 오히려 약간 맹하면 애들이 아까 너 소영이 얘기한 것처럼 보호자 역할을
음.
음, 음,
하거든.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안 좋은 케이스로 가게 되면 이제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부터 부모화가 일어나는 건데 그게
음,
음.
아니라 적당히
음.
음.
맹하면 어, 부모를 의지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스스로
<laughs> 적당한가?
그래.
음.
어, 독립성이 굉장히
의지할 수 없는
음.
늘어나.
음.
그게 딱 맞는 것 같아.
그, 아, 내 부모를 믿고서 내가 살 수가 없겠구나.
그렇지, 그렇지.
어, 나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지.
그러니까 우리 아들도 그랬다니까.
음.
어느 날 내가 막 뭘 물었더니 왜 이제 와서 물어보냐고. <laughs>
애들이 좀 크잖아? 그러면 어, 나는 다른 어른들 만나는데 애들을 자꾸 데려가야 된다고 생각해. 난 이게
음,
어, 그래.
사회적인 데뷔라고 생각하거든.
음,
그래서 어른들의 매너도 알려주고, 그래서 나는 우리는 이제 어른들 모임이 있을 때 애들을 같이 만나.
음. 음.
그래서 같이 밥 먹고 같이
음.
음, 음, 음,
대화하고 이런 걸 하거든. 그걸 통해서 이렇게 배우잖아. 그러면 확실히 애들이 부모하고의 관계에서 유연성이 훨씬 더 좋아져.
음.
어, 난 그래서 애들
음.
음.
사춘기 때도 그렇지만 어렸을 때도 음,
한 집에만 있는 거보다.
음.
애들을 데리고 여러 어른을 같이 만나는 건 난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해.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자식들하고 여행 가는 게 로망인 사람들이 있잖아.
음.
아, 근데 가서 보통 엄마 아버지들이 계획 쫙 짜가지고 하잖아.
음,
음,
나는 해외 딱 나가잖아. 나는 완전 빙구가 돼.
음.
어, 일단 난 길치야.
음. 음.
어, 길치라서 온 대로 가세요.
음.
아무 데도 못 가, 나는.
음.
그런데 이제 밖에 나가면 애들, 요새 애들은 영어도 잘하고 구글 이런 거 막 다 잘하니까
그렇지, 다 하지, 다 하지.
음.
가가지고 이게 약간 이렇게 눈을 풀고 앉아 있잖아. 그럼 애들이 먹을 것도 다 갖다 주고 음식점도 데려가고 뭐
음. 음.
맞아.
료칸도 데려가고 이렇게 다 하더라고.
맞아.
그리고 나서 나중에 어 그냥 어, 니네들이랑 같이 오니까 너무 좋다.
음.
근데 여행에 두 번은 안 가려고 하더라. <laughs> 근데 그게 굉장히 좋았던 거야.
어,
왜냐면 하나는 아, 우리 엄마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이걸
어,
음,
아는 거 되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우리 엄마가 진짜 모르는구나. <laughs> 이것도 알고, 그러면서 이제 약간 피곤하긴 했지만 자기네들이 보호자 역할을 했다는 것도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
음,
어.
음.
음,
나는 엄마가 되고 나서 내가 우리 엄마 나이에 들어가니까 우리 엄마가 너무 잘 보이는 거야.
음.
음, 그치.
어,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 엄마 그냥 그냥 무조건 아끼는 사람, 그리고 어 그냥 우리 엄마는 그냥 그냥 뭐 좀 들이보도 되고 그냥 이런 사람으로 생각을 했어.
음,
근데 지나고 뭐 나니까 그냥 다 양보한 거야.
음, 음, 음,
다 양보한 거야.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엄마가 아 이제 몇 가지 단점은 좀 있지.
음,
그렇게 에, 다 양보하고 사니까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어, 인생이 뭔가 이런 생각이 가끔 드시나 봐. 아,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우리 아버지가 병원에 좀 입원해 계시고 그 옆에서 어, 엄마가 이제 간호를 하셨어.
음,
근데 우리 아버지도 구십오 세지만 우리 엄마도 팔십오 세잖아.
음,
팔십오 세인데 엄마가 이제 병원에서 계속 간병을 한 거의 한 육 주 정도 하셨거든. 육 주 정도 다 간병하니까 아빠도 너무 약해진 데다가 엄마도 너무 약해진 거야.
음,
그래가지고 내가 병원을 딱 갔는데 우리 엄마가 나를 이렇게 붙들더니 야, 호선아, 네 아버지가 얼마나 오래 살겠냐? 그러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내가 어 글쎄 엄마, 그때 굉장히 약해지셨을 때라 가지고 좀 걱정이 되네.
음,
그랬더니 야, 호선아, 내가 먼저 가겠다. <laughs> 그러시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내가 힘드시다는
어,
맞아.
뜻이구나. 근데
간병이 힘든 일이죠.
힘드시니까.
난 한 번도 우리 엄마에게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었어.
음, 음,
근데 엄마가 아버지의 임종이 가깝다고 느끼니까 엄마가 약간 뭐랄까 스스로 이렇게 무너지는 게 조금 겁이 나시는 것
음, 음,
음, 음,
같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약해진 걸 처음 봤어. 처음
음,
음,
봤어.
어.
음,
음,
어, 그러니까 엄마가 약해지는 때가 오더라고.
음.
음.
어.